예. <laughs> 그거 다시 한번 얘기해봐요. 그거 다시 얘기 한번 해봐요. 자, 뭐라고요? 네. 네, 편집해 드릴게요. 네. 없다고 생각하고 얘기해봐요. 네.
니는 일반적이지가 않아. <laughs> 보통 사람하고 달라.
예. 어.
어,
어.
그래, 전생에 큰 스님이나 큰 성인이 환생해가지고 <laughs> 다시 태어난 그런 사람만 할 수 있는.
어. <laughs> 예.
<laughs> 내가 이 얘기를 니한테 한 몇 번 했지 싶어.
아, 몇 번 했죠.
사실 니는
네.
일반적이지가 않다.
예, 왜요?
아니, 생각하는 거 이런 거 보면 한 번씩 이게 조금 남달랐어.
왜요?
관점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어?
음.
일반적이지가 않았어. 그래서 내가 니한테 니는 가끔 보면 부모님한테도 그렇고 형제간에도 그렇고 특히 남한테도 니는 항상 베풀면서도 네가 뭘 하나 작은 거라도 하나 받는 거는 참 이게 어색해하고 하나 작은 걸 하나 받으면 또 더 큰 걸 또 해줘야 네가 마음이 편하고.
어. 음. 음. 어. 네. <laughs> 어.
그래 보통 일반 사람은 그래 못한다. 내가 요만큼 해주면 더 해주기를 바라고 그렇다는 거지.
음, 음, 음.
그래서 전생에 아마 어, 큰 스님이나 어, 큰 성인이 환생해서 이제 니로
어, 네. 어. 아니, 아, 저도 그렇지 않았어요. 어렸을 때는, 어, 그렇게 주고받는 거에 되게 계산적이어가지고, 내가 괴로운 걸 알았거든요.
어, 음,
너무 괴로운 거예요. 그런 계산을 하니까.
어,
뭐라고요?
봐, 이거 하라고 하면 또 못한다.
예, 예. 그렇게 하라고 하면 다들 힘들어해요.
어, 음, 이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.
네, 처음에. 맞아요.
어.
그래서 뭐라고요?
오늘 또 나를 보고 반성하고 또 하나 배워갑니다.
음. <laughs> 맞아요.
이거 생각만 하고 있는 게 아니고, 행을 해야지, 실천해야지.
어, 음, 음, 음. 제일 중요하죠.
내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, 자유를 얻기 위해서.
네네. 제일 중요해. 그럼요. 괴로움에서 <laughs> 자유로워지기 위해서.
어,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